김형곤의 스탠딩 코미디.
생각하고 이 네 가지를 좋은 남편이 가져야 할 사세라고 그래. 이 네 가지를 다 갖고 있는 남편이랑 사는 여자는 얼마나 행복하겠어. 그렇지. 더 바랄 게 없지. 근데 지도 인간이니까 어쩌다 한두 개는 놓칠 수 있겠지. 그러면 최소한 어디선가 그래도 두 개는 갖고 있어야지. 하나도 없는 새끼들 있지 왜? 개뿔이 하나도 없는 새끼들이 있어요. 돌쇠는커녕 혹은 2년 전에 껄떡 자고 밤만 되면 문자 메시지 이상한 거 막 날라오질 않나? 혹은 날 루즈 문자 돌아다니질 않나? 혹은 날 빤스 뒤집고 들어오질 않나? 마당새는커녕 집구석에만 들어온 배때기 깔고 누워서 어이 커피 가져와! 냉수 좀 줘라 냉수! 어떤 놈들 있지? 야 이게 MBC로 채널 좀 바꿔라 이거. 리모컨도 안 눌러 리모컨도. 마누라 벽에 못 박는 것까지 다 시켜. 무슨 하녀나 들인 것처럼 지랄하고 마누라 부려먹는 놈 있지? 자물쇠는커녕 무슨 일만 있으면 지 엄마한테 쫓아가서 엄마 엄마 우리 마누라 배꼽 밑에 사막 있는 거 엄마 알아? 그냥 할 소리 안 할 소리 해적해갖고 허구한 날 시댁 식구랑 자기 마누라 싸움시킨 놈 있지. 병강새는커녕 밤만 되면 식은땀 많지. 해주지도 않는 게 괜히 여자가 밤에 샤워하면 성질낸 놈도 있지 왜? 아 왜 밤에 샤워는 뭐해? 누가 해달랬나 왜 샤워도 못하게 왜? 그럼 이런 놈도 있다. 밖에 나가서 이게 걸리면 된대. 근데 집에만 들어오면 이게 작동을 안 해 이게. 어? 아니 밖에선 된대. 근데 집에만 들어오면 이게 움직이지 않아. 야, 자기 마누라고만 안 되는 무지무지 많다네 그런 인간들이. 어? 근데 그것도 병이래요. 그래서 의사한테 물어봤어. 그걸 무슨 병이라고 합니까? 그러니까 그걸 의학적으로 애모병이라고 그러는데 애모병. 어. 아이고 애모란 노래 있잖아. 왜 그대 앞에 서면 난 왜 작아지는가. 아유, 그걸 빨리 알아듣고 웃어야지. 그걸 언제 기다리고 있어. 그러니 이 네 가지를 하나도 갖고 있지 못한 인간들일수록 뭐가 생기겠어? 자격지심이 생긴 자격지심. 왜? 개뿔이 많아도 해주는 게 없으니까 미안하기도 하고 불안하기도 하고 이게 그렇다고 날 무지하지 않나? 혹시 바람 피진 않나? 딴짓하지 않나? 걱정도 되고 이러니까 우리 옛말에 똥낀 놈이 성낸다고 또 이런 인간들이 여자를 또 때려요. 생각해봐. 네 개 중에 하나도 없는 새끼가 때릴 때 맞는 여자 기분이 어떻겠어? 이게 열받는 차원이냐 이게? 아니 죽여버리고 싶지?